나 찍어줘. 여러분 안녕하세요. 슬통입니다. 저희 슬기로운 통계생활에서 처음으로 굿즈를 만들었어요. 보이시는 요거는 머그컵인데 저와 아내가 같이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 왔죠. 그래서 이거 풀어보는데 아직 저희도 확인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너무 기대 중인데 이 기대에 만족을 할 만한 그런 머그가 왔을지 안 왔을지 한번 unbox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다 뜯었어요. 그래서 크기는 일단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다시 여기 가까이 와. 가까이서 찍어줘봐. You ready?
Yeah.
You ready?
오, yeah, 예뻐.
봐? 보여져? 예뻐?
It's really subtle.
오, 좋은데?
오,
좋아. 오케이. 짜잔. 저희 R 마크 이렇게 custom 디자인 했어요. 그래서 오, 이거 이렇게 아예 다 포장이 되어 있네.
음,
좋아. 뒤쪽에도 완전 좋아.
예쁘다. 너무 예뻐.
완전 예뻐?
음,
짱이다. 뒤쪽에는 이렇게.
예쁩니다.
괜찮은데?
예뻐.
그지?
음,
Nice. 와, 이걸 일부러 제가 이렇게 약간 물감 칠하듯이 했는데, 수채화식으로 했는데, 예쁜 것 같아.
수채화식으로. 예쁘다. 음, <laughs> 음,
완전 좋아. 그리고 여기 뒤쪽에는 Statistics Playbook, 슬기로운 통계생활 영어 채널 명이죠.
그쵸?
그리고 한글 써있고, 이렇게 세 줄로 Data Science, R Programming, Statistics 이렇게.
음,
이 정도면은 쓸만하지. 그지?
예뻐.
짜잔. 아무튼 이번에 10월 3일에 개천절 날 저희 오프라인 강의 하잖아요. 오시면은 요거 머그컵 받으실 수 있습니다. Oh yeah. 좋아.
음, 예뻐.
좋아, 좋아. 완전 마음에 들어.
음, 디자인 잘했어, 우리가.
Good. 맞아. Good, good.